Dayoung아, 제주도 스웩 보여줘.
아, 자꾸 도발해요, 여기.
이거는 응원할 필요가 없이 Dayoung이가 이깁니다. 왜냐면
야, Yeoreum이가 얼마나 힘이 센데.
여기 갯벌이 본토장이에요. 본토장이에요.
여기 제 집이에요, 그냥.
갯벌
고장이겠죠, 본 고장이 아줌마야.
본토장이 몇 번 갔어?
갯벌은 서울만 있잖아.
아, 제주도 갯벌 있어요. 내가 있다 믿는 거야.
각자 상대방에게 되게 한마디씩 던지고 시작합시다.
맞아.
Yeoreum아, 어떻게 일부러 져줘?
야,
세다.
Listen. 나는 같은 멤버인 너를 위해 좀 봐줄게.
어머, 어머, 얘
네, 그러면 게임 시작할게요.
멋있어.
준비, 시작!
역시 동생들이네요. 귀여워. 동생들이네요.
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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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